안녕하세요. 지알맨 운송 멘토 박병철입니다. 오늘 영상에 앞서서 두 가지만 이야기를 한번 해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는 최근에 저희가 쇼츠나 이런 부분들을 굉장히 많이 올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댓글들도 많이 달리고 하는데, 그 댓글들을 보게 되면은 화물업에 대해서 좀 비판적인 요소들을 많이 건드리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굳이 뭐 너네들이 하는 말이 틀리다, 다르다 이런 부분들은 저희도 인정을 합니다. 지금 시기에 시작하면은 좋습니다. 관련된 영상이라던가 저희가 여러 가지를 이야기를 드릴 때 화물업은 지금 하면 안 된다, 뭐 사기다, 어쩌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지만, 사실 제가 요즘에 느끼는 거는 그런 분들이 오히려 이 화물운송업을 진행하는 데 있어서 그 초보자분들이 들어오는 데 있어서 방해 요소가 되지 않나라는 생각도 많이 들기도 해요. 물론 사기를 맞고 아니면 올바르지 못한 물류업체라던가 운송사라던가 이런 것들이 있는 건 저희도 동의를 합니다. 제가 오죽하면은 지알맨 소개 글이라던가 이런 데 보시면은 85% 90%가 약간 좀 올바르지 않은 방향으로 되고 있다라고 하는데, 이걸 깨끗하게 만들고자 하면 좀 다른 방향으로 접근을 해야지, 아 뭐 다 사기예요, 옳지 못해요 라고 하면 사실상 화물운송업의 발전은 없다고 생각이 됩니다. 초보자분들 혹은 내가 지금 상황이 좋지 않게 처해져 있다라고 하면 내가 이런 선택을 하는 데 있어서 잘못된 판단을 했다, 내 탓만 남의 탓만 할 게 아니라 어떻게 나아질 수 있는가를 생각을 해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어떻게 하면 돈을 잘 벌 수 있지, 어떻게 하면은 더 발전될 수 있지, 어떻게 하면 좀 더 쉽게 할 수 있지라는 이 개인 사업에 대한 영역의 그 접근이라기보다는, 아, 나 이렇게 당했어, 뭐 이렇게 안 좋아, 뭐 시장 탓하고 경제 탓하고 뭐 탓이란 탓은 다 하고 결과적으로는 본인이 움직이려고 하지 않고 그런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우리 회사는 어째 저째, 회사가 안 좋으면 옮겨야죠. 그리고 차량을 잘못 뽑았으면은 차량 할부를 빨리 갚고 옳은 방향으로 가던가, 아니면 지입을 떠날 생각을 해야죠. 뭐 아니면 내가 기사를 빨리 태운다던가, 아니면 뭐 여러 가지 좀 발전될 수 있는 요소가 많지 않습니까? 운전이라는 건 사실 평생 할 수 있는 직업이 아닙니다. 굉장히 힘들고 고되고 외롭고 여러 요소들이 안 좋은 것들이 많아요. 근데 저희가 알고 있는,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잘 나가는 업체 대표들이 있지 않습니까? 운송사 정도로만 보면, 화주는 물론 좀 다른 얘기이긴 한데, 운송사 대표님들 중에 뭐 4년제 대학 나오고 명문대 나오고 뭐 유학 갔다 오고 와서, 아니면 애초에 돈이 많아서 운송사 대표하는 한 사람은 제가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대부분이 차주 출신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자동차 딜러 중에서도 그 자동차 판매왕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역사적으로 보면 차주 출신이 많아요. 그런 것들을 보고 있으면 어떻게 사람이 설계를 하고 일을 하고 그 돈으로 무엇 하는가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똑똑해서 된 사람은 제가 여태까지 본 적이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다 할 수 있습니다. 내가 상황이 안 좋다고 하더라도 다시 개선될 여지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좀 판단을 잘 하시고 맹목적으로, 물론 저희가 틀린 말을 할 수도 있고 잘못될 수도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은 좀 근거를 통해서 이래 이래 해서 너희가 하는 말은 틀렸다, 혹은 이렇게 생각을 해야지, 아 뭐 어쩌고 저쩌고 그냥 단순하게 화물산업은 안 돼, 뭐 지금 시작하면 안 돼, 그럼 언제 시작하라는 거예요? 뭐 계속 시작을 안 할 수는 없잖아요. 뭐 그렇다고 운전대를 잡아야 되는 사람의 그 시작마저 시작하지 못하게끔 방해할 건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이 좀 굉장히 안타까워서 제가 시작 전에 한 말씀을 드렸고요. 두 번째는 이제 화주분들, 제가 이 영상을 쭉 진행하며 말씀을 드리겠는데, 화주분들 담당자들 분들 중에 이제 견적을 좀 받고 싶어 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같은 운송 코스라고 하더라도 A 코스에서 뭐 나는 한 30만 원 정도를 생각했는데 운송사가 40만 원을 얘기를 해요. 어떤 운송사가. 어떤 데는 또 35만 원을 얘기하기도 하고 어떤 데는 28만 원을 얘기하기도 하는데 여기는 좀 찝찝하고 이런 부분들이 조금 굉장히 애로사항들이 있으실 겁니다. 이건 무조건 있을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담당하시는 분들이 이런 운송사들이 여러 군데를 알고 알아가면서 그 위치로 올라가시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난 좀 견적을 여러 군데 받고 싶다라고 하시면은 A 업체 전화해보고 B 업체 전화해보고 이렇게 해서 좀 한 달 정도를 노가다를 뛰시는 걸 제가 보통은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업체들을 좀 통해서 금액을 좀 받고 싶다, 견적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저한테 말씀을 해주시면, 저희 연락처를 통해서 연락을 주시면은 제가 알고 있는 여러 업체들을 통해서 견적을 받아보고 비교를 해보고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고, 그렇게 해서 운송사랑 이렇게 엮어드리는 일도 하고 있기 때문에 거기서 뭐 저희가 피를 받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예, 그런 일도 하고 있기 때문에 맡겨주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본격적으로 영상에 대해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같은 경우에는 보고 오셨겠지만 워킹 관련된 일자리고요. 일단 회사부터 어떤 회사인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주는 제가 이 이름을 얘기해도 되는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그냥 일단 얘기를 해보고 영상에 내려달라고 하면 나중에 뭐 또 수정하는 방향으로 가겠습니다. 일단 저희가 잘 알고 있는 글로벌 기업이죠. GS 계열사입니다. 계열사의 GSPLS라는 곳이 있어요. 거기에서 조인되어서 일을 하게 되었고요.
운수사를 저희가 소개를 시켜드렸습니다. 그래서 연결된 상태로 TO를 저희가 100% 다 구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PLS, 그러니까는 이 GSPLS가 하는 일이 뭐냐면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수입 자동차 관련 서비스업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 브랜드들이 있는데 그 브랜드들의 최종적인 검사라던가 아니면 이런 부분들을 거쳐서 수출, 수입 이런 부분들을 전담을 하고 있고요. 두 번째는 특수목적 차량 제작과 또 수출을 전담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저희가 흔히 말하는 좀 특수 목적의 특장 차량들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것들을 제작을 하고 또 수출을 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마지막으로는 발전소에 들어가는 바이오매스 발전 연료 운송을 전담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요번에 진행되는 건 요 세 번째가 될 건데, 이 이후에는 추후에 뭐 나머지 관련된 운송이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어요. 나오게 되면 또 그것도 이런 영상이라던가 글을 통해서 말씀을 드릴 거고요. 저희가 나중에 영상을 찍을 수 있으면 좋겠지만 직접 보시는 게 더 빠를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촬영 허가가 될지는 모르겠어요. 현장이 워낙에 또 그런 부분들이 날카롭기 때문에. 그래서 대략적으로 이런 기업에서 이런 일을 하고 있고, 그 중에서 우리가 이걸 3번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바이오매스 연료 운송을 전담을 하게 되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본격적인 공고 내용을 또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종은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 25톤 워킹이 될 거고요. 운송 품목은 폐기물과 우드 칩이 될 겁니다. 칩의 종류가 굉장히 많은데 요것들은 뭐 영상에서 많이 다뤘으니까 뭐 pellet이라던가 이렇게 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운행 구간은 두 군데서 두 군데로 가는 일입니다. 그러니까 좀 교차도 가능은 해요. 출발지는 포천 경광주가 되고요. 도착지가 평택이랑 당진이 됩니다. 그러니까 거리상으로 그렇게 멀지가 않죠. 그리고 딱 정해져 있습니다. 포천에서 평택 당진으로 가던가 경광주에서 평택 당진으로 가던가 이렇게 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근무 시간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의미는 그렇게는 없어요. 뭐 공장이 돌아가는 시간 내에 그리고 상차해주는 시간 내에 왔다 갔다 하는 거니까 배차에 따라서 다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휴무일 같은 경우에 주 1일 일요일 날 쉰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가장 중요한 매출, 돈은 얼마나 주는데 라고 하시면 평균 잡아서 제가 계산한 결과 대략 한 1,800만 원 선 정도가 될 것 같아요. 물론 노선마다 금액을 좀 보게 되면 포천에서 시작하는 일들은 대부분이 매출로 보면 한 40만 원 정도가 될 것 같고요. 경광주에서 시작하는 것들은 대략 한 30만 원 정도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하루에 2회전 정도가 가능하겠죠. 그러면 요 일만 하게 된다라고 하면 경광주 걸로만 보면은 하루 2회전 한 달 돌리게 되면 한 1,500만 원 선이 되고요. 포천에서 왔다 갔다 하는 것만 전담을 하게 된다라고 하면은 대략 한 2천만 원 선의 매출이 보입니다. 근데 평균 1,800으로 제가 말씀드리는 부분은 해당 일만 할 수도 있고요. 제가 운수사랑 연결을 시켜줘 줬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 운수사에서 다른 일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이랑 조금 섞어서 하시다 보면은 평균적인 매출이 한 1,800선이 나오지 않을까, 제가 이렇게 생각을 해서 그렇게 말씀을 드린 거고요.
그럼 장비는 어떻게 하냐? 신차도 되고 중고차도 되고 차주분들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자유롭게 여쭤봐 주시면 되고 차량도 준비해 오셔도 상관은 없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특이사항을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뭐 첫 번째는 원청, 그러니까 저희가 운수사를 연결시켰기 때문에 이 운수사가 당연히 원청이 되겠죠. 이 원청이 직계약이 되어 있고요. 그런 뭐 계약관계라던가 이런 부분들 찝찝하신 분들은 다 보시면 됩니다. 예, 다 마련이 돼 있기 때문에 계약서라던가 금액이라던가 모두 다 확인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두 번째는 아무래도 GS라는 이름을 달고 있는 화주기 때문에 대기업의 그 안정적인 느낌 당연히 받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친환경이 강조되는 시기에 우드칩 그리고 폐기물, 저희가 영상에서 자주 말씀을 드립니다. 이런 장점은 이런 부분이 있고 단점은 또 이런 부분이 있다. 이런 것들은 이제 저희 영상을 많이 보신 분들이라면 이제 다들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번째는 폐기물 노선에서 흔치 않은 단거리 노선입니다. 뭐 물론 수도권 이내에서 돌아다니는 노선도 꽤나 많기는 하지만은 이렇게 딱딱 정해져 있는 노선들은 그렇게 찾기가 쉽지는 않아요. 노선이 딱딱 정해져 있으면 아무래도 장점 같은 경우가 일이 굉장히 조금 더 랜덤한 요소들보단 편하죠. 가는 곳들만 가면 되기 때문에. 그리고 현장이나 이런 부분들은 제가 한두 번만 가보면은 어떻게 돌아가는지를 바로 아실 거고, 어떻게 처리하면 더 일이 빠르게 처리된다, 이런 부분들이 몸에 익숙해지시기 때문에 대부분들이 다 좋아하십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장점이 되지 않나. 그리고 아무래도 기름이 많이 소비가 되는 25톤 더군다나 워킹이기 때문에 노선이 딱 깔끔하게 정리가 돼 있으면 기름값 계산하기도 좋기는 해요. 근거리가 또 그런 부분에서 장점이 있죠. 다섯 번째는 물량의 부분과 성비수기를 예방을 해서 제가 운수사를 연결시켜드리는 이유는 사실 그거 하나입니다. 저희가 전담을 하고 저희가 운수사처럼 해도 되기는 해요. 근데 회사가 추구하는 방향이 그쪽이 아니기도 하고, 이렇게 운수사랑 연결을 시켜놓으면 저희 장점이 차주분들이 비수기 때의 그 매출 하락에 영향이 최대한 덜 가게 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경제가 완전히 침체가 되고 어려운 상황이면 다들 힘들어지는 건 마찬가지지만, 그나마 아마 저희 차주분들은 다들 동의를 하실 거예요. 다른 곳들에 비해서는 위기 대처 능력이 상당히 괜찮은 편들입니다. 회사들이. 그런 부분들은 저희가 진행하고 있는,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는 이유기도 하고 저희가 영업을 뛰는 이유기도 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장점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일자리 영상 치고 좀 길게 말씀을 제가 드렸어요. 뭐 영상 시작 전에 제가 좀 찝찝한 얘기도 하고 화주 담당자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었던 부분들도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영상이 좀 살짝 길어졌는데, 해당 영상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저희 연락처를 통해서 연락을 주시면 상담을 통해서 현장 확인까지 다 진행할 테니까 언제든지 연락을 주시고요. 이 이후에는 아마 또 다른 차주분 인터뷰 영상이라던가 아니면은 뭐 탑10 시리즈라던가 여러 또 영상이 나갈 예정입니다. 그래서 구독과 알림 설정 해주시면 더 양질의 컨텐츠를 만나볼 수 있으실 거라 생각이 됩니다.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지알맨 운송업 박병철 멘토였습니다. 감사합니다.